교육 현안을 놓고 협치하자며 태스크포스를 꾸린 도의회와 도청, 교육청이 석 달이 지나도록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결론이 나올 듯하던 무상급식 문제는 예산 분담 비율을 놓고 공방이 벌어지며 뚜렷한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 윤주화 기자입니다.
지난 칠월 말 도의회, 도청, 교육청 간 본격 가동된 교육 현안 태스크포스. 가장 큰 현안인 학교 급식은 내년부터 중학생 전면 무상급식에 삼 자 모두 공감하며 제일 먼저 결론이 나는 듯했습니다. 하지만 식품비 분담 비율을 놓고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
도청 일, 시군 사. 이 일관되게 이천십육, 이천십칠까지 계속 그렇게 기조가 유지해 왔거든요. 그래서 서로가 타협하는 입장에서 그렇게 가줬으면 하는 저희 또.
우리 도의 재정 여건이 좀 수반은 되지만은 또 그런 재정 여건이 어려운 것도 감안해서 저희들이 합리적인 안을 좀 사이사를 제시한 겁니다.
사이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, 받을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계속 이 삼삼사를 가지고 더 고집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한번 고민하겠습니다.
기존의 혜택을 받지 못하던 동지역 중학생까지 전면 무상급식을 지원하려면 올해 식품비 예산보다 이백칠십칠억 원이 더 필요한 상황. 추가 예산 부담을 둘러싼 줄다리기에다 무상급식 확대의 공을 서로 챙기려는 속내가 더해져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. 학교용지 부담금 티에프와 교육위원회 전문위원 정원 조정 티에프 역시 몇 차례 만남을 가졌지만 이견만 확인한 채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주화입니다.